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선혜입니다. 폴이라는 친구고요. 이집트랑 그리스 그리고 체코 이렇게 십 박 십이 일 동안 여행 왔던 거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일단 이 여행 관련돼서는 한 일 년 정도 준비를 했고, 어, 월 삼십만 원씩 모아가지고 인당 삼백오십 정도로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. 일단 저희는 그 동방항공으로 상하이에서 한번 두 시간 정도 웨이팅했다가 가는 티켓을 샀고요. 어땠어, 동방항공?
내 기준 자리가 좀 넓었다.
미국을 가본, 어, 미국을 많이 왔, 아, 다른 비행기에 비해서?
비행기에 비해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 기준에서 좀 넓었다. 나쁘지 않았다.
음식은 어땠어요?
우리 뭐 먹었지? <laughs> 뭐 먹었는지 뭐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.
아, 맛있었어요. 아, 얘는 뭐가 먹든 간에 그냥 배불리 먹으면 돼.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.
뭐
얘는 이상한 친구예요.
저기요. <laughs>
<laughs> 여기는 기억나지?
당연하지.
뭐, 어.
왜냐? 그래서 선혜가 오자마자 big mistake를 했기 때문이지.
<laughs> 여기 이 간판에서 하면 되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인당 이십오 달러를 내고 나서 이렇게 스티커를 주는데 여기 스티커 절대 붙이지 마세요. 그 통관할 때 거기서 붙여주는 거예요. 저희가 붙이는 거 아니에요. 여기서 제가 백 달러를 잃어버렸죠. 근데 사실 저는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
자,
왜냐면 나는 내 손에 잡고 있었거든.
아,
나는 아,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. <laughs> 나는 비자랑, 그치? 여권이랑, 그리고 입국 심사 카드랑, 그 다음에 백 달러 이렇게 딱 네 개씩 갖고 있는데 이렇게 손에 이렇게 쥐고 있었거든요? 근데 없어졌어! 이게 떨어진다고 한 게 말이 안 돼. 이렇게 손에 있는데 질감을 내가 느낄 수 있는데 이게 어떻게 아무 감각 없이 떨어지냐 이거지. 듣고 있니?
그럴 수 있지.
이런 반응을 관객들은 좋아하지 않아요.
난 내 캐릭터대로 한다.
네. 어, 기억이 안 나.
백 달러 손해본 상태로.
아, 이제 내가 손해본 거야. 내 개인 계좌에서 백 달러를 또 다시 꺼내가지고 이집트 파운드를 바꿨습니다.
어, 어, 음, 음.
왜냐면 내 mistake니까.
근데 거기 에이티엠도 잘 안 되잖아, 우리가.
어.
아, 그러네. 달러를 뽑는 게 아니라 파운드를 뽑는 것만 있었는데, 솔카드에 우리가 파운드를 바꾸지 않아, 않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뽑혔었잖아, 파운드가 계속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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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어, 그 계좌 잔액 부족이 나왔었지.
막 멘붕인 상태를 겪다가 이제 나아간 거예요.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그 비자 받고 이제 출국했어요. 그리고 피라미드를 보고 나서 성채까지 보고 그 다음에 칼앤칼릴리 그 뭐냐 슈, 슈퍼마켓 아닌데 뭐지?
시장.
시장에 가가지고 그 세 개를 다 보고 오늘 룩소르 가는 게 그 일정이었었는데 아, 여덟 시 반에 도착해서 어, 오늘 이거 세 개 괜찮겠다 했는데 유심을 우리가 열두 시까지 만들었나?
거의 열두 시, 열한 시 반 막 그 문제의 죽이네.
어. 음.
저기서부터 저 입구까지 가는 데까지 한 1시간 반 걸린대.
<laughs> 여기까지 긴 시간이었지.
음.
그리고 우리가 그 줄 서면서 알게 된 한국분이랑 같이 그분이 호스텔이 아마 피라미드 근처였었을 거고 우리도 그냥 바로 피라미드 가는 게 목표여가지고 같이 우버를 탔는데 공항에서 피라미드까지 얼마 나오는지는 사실 모르겠어.
음.
한 삼백 정도 나온 것 같은데 파운드? 근데 이제 공항에서 바로 우버를 탈 수는 없고 공항 나와서 그 신호등 지나가지고 비 파이브라는 주차칸? 바로 지금 사진에 보면은 이 길에 따라 내려가면은 비 파이브가 있거든요. 거기에서 우버를 탔어요. 사십 분 정도 탔을 때 어땠어? 주변 환경? 무슨 느낌 났어 너?
되게 노란색? 되게 게임에 나올 것 같다.
어, 나도 배그 생각했어.
나는 어쌔신 크리드.
이렇게 우리 세대 차이 나요.
미국하고 한국하고 다니면은 색상 차이가 확실히 있거든, 건물들이.
응. 미국은 무슨 색깔인데?
미국도 되게 좀 노란 편이야.
응.
특히 엘에이가 사막도 있고 이러니까.
응. 응.
근데 여긴 진짜 더 진짜 노- 황토색에 가깝다 진짜. 모든 게 색상이 거의 없을 정도 파란색이.
음. 한국은?
한국 되게 펄해.
이제부터 그 이집트의 그 교통지옥. 차선이 없는 도로.
근데 그 무질서 속의 질서라고 이게 이게 그러니까 초반에는 그랬는데 나중에 가면은 자기들끼리 나름 잘 지켜.
응.
그 안에서.
죽고 싶진 않으니까.
음.
<laughs> 피라미드 앞에서 피자헛을 먹었죠.
음.
어땠어요? 맛있었어?
피자는 일단 양이 좀 생각보다 많았고 그리고 일단 view가 미쳤다.
응. 근데 사실 나도 맛이 그렇게 막 특출나게 와우 쩐다 맛있다 이거 아니었었어. 그냥 피자헛은 피자헛이다.
음.
인데 그냥 그 피라미드를 보면서 먹고 있는 게 일단은 실감이 안 갔다.
실감이 안 났다.
인생샷도 바로 찍고. 어, 이제 티켓 부스에 갔지.
처음에 티켓 티켓 이러길래 호객 호객 행위하는 줄 알고 다 무시했더니 진짜였어.
호객인 줄 알았어. 맞아. 응. 그니까. 근데 우리가 들어가는 시간이 피자헛을 먹고 나니까 한 오후 두세 시쯤? 제일 더울 때. 그래서 사람이 진짜 많이 없었어. 줄도 안 서고 들어갔고 검사할 때도 줄도 안 서, 그러니까 티켓 살 때도 줄도 안 섰고 들어갈 때도 줄도 안 섰고. 그래서 그 중국분 되게 어디 사람이었더라? 난징인가 어딘가 사람이었었는데.
근데 그분이 설명도 이것저것 해주셨고 거의 사진 기사 마냥 사진을 계속 찍어줬고 또 안 찍으니까 사진 안 찍냐고 막 더 찍어주겠다고 막 어, 계속 찍어주려고.
응. 맞아. 맞아. 왜 우리, 우리, 우리처럼 사진 안 찍는 사람 처음 본다고. 사실 우리는
너무 더웠고 무거웠어 짐도. 짐을 다 매, 우리가 숙소를 안 들리고 모든 짐을 들고 간 상태여가지고 처음에 텐션이 좋았다 사진 찍을 때.
아, 맞아, 맞아. 맞아.
아, 사진 봐.
그러니까 근데 이제 점점 텐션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안 웃기 시작하는 거야.
응.
나는 이제 안 웃고 표정 굳어지고 이제 얘는 그냥 이러고 있었어.
근데 더워가지고 모자 쓰 모자 안 쓰면 햇빛이 너무 세니까 모자 안 쓰면 뜨거워.
음.
모자를 쓸 수밖에. 햇빛을 최대한 가리는 게 차라리 낫더라고.
이집트에 왔어요. 와우. 여름, 여름 아니다. 한창 점심 뜨거울 때 오니까 어린 친구도 없고 호객행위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. 그치?
Yes.
원래는 물 같은 거 음료수 안 사려고 했는데 낙타도 안 타고 말도 안 타고 하니까 너무 더워서 샀습니다. 내 생각에 그 사람이 어, 오, 어, 부딪혔어.
어, 부르셨어? 아, 그래.
어.
아유, 아유.
그 사람이 그 우리 이거 살 때 얼마 불렀지? 백에 하나였었나?
베개 하나.
삼분의 일까지 깎으라고 했으니까 사실 삼십오까지 깎을 수 있었는데 막 처음에 두 병에 백오십 한다, 두 병에 백 한다 해서 그냥 한 병에 오십 주고 이렇게 샀습니다.
네.
제가 둘이 한 모금만 마셨는데 이 정도 마신 상태.
하나 더 살걸.
아, 아니야. 그것까지는 돈 낭비야. 우리는 여기 이 피라미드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름이 뭐더라?
후후.
쿠후 피라미드. 그 성인은 구백 그 이집트 파운드고 학생은 오백사십.
파운드.
여기 아직 학생이래요. 동갑인데.
아,
근데 여기 학생증 보는 거 좀, 그 좀 대충 보는 것 같아.
아,
나도 국제학생증 시간 넘은 거 가져오면은 들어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그래, 그랬을까? 그냥 좀 있기만 하면 돼.
응. 응. 괜히 안 가져왔어. 아쉽다. 너무 이쁘지? 진짜. 뷰가 장난 아니야. 여기가 내부예요.
아, 진짜 겁나 크다.
그니까 제일 큰 피라미드에 왔고, 아, 계단이 있는데 진짜 올라가기 싫다.
아, 시원하다. 소화 다 된 것 같아. 화장실 가고 싶어.
아, 저희 화장실 가고 싶대요.
자, 저 동굴 피라미드 정말 비추합니다. <laughs> 정말 들어가자마자 정말 나가고 싶다. 맞아 이거?
<laughs> 자, 이거 승범이가 어떻게 올라오는지 난 너무 궁금해.
음, 개인적으로 백팔십사인 나는 허리가 반으로 접히는 줄 알았다.
백육십칠도 허리 반 접혔어요.
길이 애초에 입구 출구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사람이랑 사람이 마주쳤을 때 정말 힘들고. 야, 내려오는 사람 있다. 야, 올라가야 되는 거 맞냐 여기? 진짜 더운가 본데 안쪽에?
와, 진짜. 네, 일본 분이었어요. 밀폐 공간 공포증 있는 사람한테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걸 느껴서 심장이 되게 빨리 뛰었던 걸로 나는 기억하고 있어요. 약간 내 스스로 이- 내 몸이 약간 어, 여기 나가야 될 것 같다라고 신호를 줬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룩소르 투어 가이드가 그랬다. 거기 뭐 아무것도 없다고. <laughs> 들어가 봤자라고.
패자는 이제 기자를 떠납니다. 왜 패자인가요?
태양한테 졌어.
어?
태양한테 졌어.
태양한테 져서? 어, 영광한 승부였었나요? 영광스러운 승부였었나요?
무엇을 위한 싸움이야?
<laughs> 어, 이집트와의 그 뭐라고 해야지? 문화와의 그런 컨택를? 여보세요?
내가 정문 찾아야 돼.
네. 우리는 후문으로 들어와서 정문으로 나가려고 합니다.
어, 여기 정문이네. 바로 가깝네.
너무 덥고 힘들어서
이 앞에서 보면 됐다.
칼릴리로 갈 거예요. 성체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사실 있었는데 성체가 네 시 반에 문을 닫았나?
네 시 반이 마지막 입장.
입장? 네 시 반에 마지막 입장인데 그때 딱 시간 보니까 네 시였었고 거기서 우버를 찾고 가면은 이십 분 거리긴 하지만 우버를 찾을 때까지 좀 시간이 좀 걸렸던 거여가지고 성체를 못 갔죠, 사실.
음.
아쉬워요.
나 근데 뒤에 너무 재밌었어 사실. 뭐 그때 당시 근데 뭐 사실 그렇게 큰 생각은 없었어.
음.
택시에서 에어컨 좀 틀어줬으면 좋겠다. 위에 적응한 건지 뭐 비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에어컨 안 틀던데 웬만해서.
그
창문 열고 그냥 시원하게 가더라고 바람 쐬면서.
한국에는 뭔가 클락션 하면은 뭔가 되게 예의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이집트는 뭔가 나 이제 나가, 나 이제 가다 조심해.
음. 아, 뭐, 그걸 해주는 게 매너 같던데.
어, 약간 음.
나 너무 진짜 덥고 힘들어서 아무 카페나 간 건데.
맞아. 커피에 크림이, 크림이 삼분의 이. 주스는 어땠어?
주스? 주스는 솔직히 한 모금 안에 다 마셔가지고 모르겠고
커피는 그냥 맛이 없었어. 우리 얼마 썼지? 한 백구십 썼나?
비쌌지.
백구십 정도 썼던 것 같아.
음.
어, 깜짝아.
맞아.
왜 갑자기 말을 시키셔?
아, 풍경이 이쁘지 않나?
어?
풍경이 이쁘지 않나?
아, 너무 이뻐서 이뻐서 사진 찍지, 이뻐서 영상 찍지. 그래, 나 너무 뒤에 막 쑥 나오는 거 좀 무서워. 어.
들어볼까?
여기 뭐 같다고요?
동묘.
동묘요?
이집트 동묘.
이집트 동묘. 칼앤 칼릴리는 동묘. 여기가 생각보다 많이 안 과하다고?
아, 근데 여기 길이 좀 이상하다.
올라가네, 언더로.
올라가는 걸 떠나서 가, 취향이 아닌데 더 이상?
그래, 내가 돌아갈까?
돌아가자.
어. 그래서 어렸을 때 동대문의 전설이 뭐야?
아, 키고 말하겠다고?
어.
아니, 아니, 좋은 게 아니라서.
왜 얘기해줘. 어렸을 때 동대문의 전설이 뭐야?
아니, 동대문에서는 원래
응.
부모님 없이 애들끼리 가면은 형들이 오- 가, 일하는 형들이 와가지고 안 사면 욕하고 막 그랬어.
어. 아, 진짜? 그랬어? 한국도?
어.
언제적 얘기야?
야, 일로 와봐. 일로. 야, 이거 멋있지. 야, 이러면서 이런, 이런 느낌이었어, 옛날에. 아, 근데 나는 안 당해봤어, 근데.
<laughs> 너, 너는, 너는 당하기에, 아.
그런 전설이 있다, 이거.
근데 이런 거 계속 들으니까 한숨 나긴 하다. 사람들이 왜 유튜브 찍으면서 한숨 쉬는지 알았어.
아.
오, 되게 멋있다, 너.
근데 우리는 일단 시장에서 뭘 사진 않았어. 사람들이 아무래도 그러니까 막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막 와서 괴롭힐 정도의 호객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관심을 좀 보이면은 바로 다가오는 그런 것들 때문에.
또 뭔가 칼앤 칼릴리는 좀 어, 시장보다는 나한테는 관광지였었어. 그냥 관광지고 그냥 오 이쁘다, 오 잘 만들어놨다.
음, 맞아, 맞아.
근데 안에 있는 물건 사고 싶다? 라고 물어봤을 때 전혀. 우리 이집트 카이로 첫날인데 카이로는 이제 그만 떠나고 싶어.
카이로 끝.
어, 뭔가 이제 삐끼라고 해야 되나?
카이로 이제 어.
그런 분들은 없었지만 뭔가 너무 피곤해. 이날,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칠 일 날에 반차 내고 비행기를 타러 가고 당연히 그러니까 씻는 게 이십칠 일 아침이겠지? 아침 씻고 나서 이십칠 일 날 하루, 이십팔 일 날 아침, 뭐 중간에 이십사 시간 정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못 씻는 상태에서 나간 거야. 그래서 나도 지금 어, 나도 지금 머리가 떡져가지고 지금 막 다 앞머리 다 까고 막 이런 상태고 그런 게 다 이제 부가 요소였던 것 같아.
아, 그것도 있다, 맞아. 찝찝하고 그러지. 음, 음, 맞아.
근데 그런 거 치고 일단은 우리가 제일 걱정했던 피라미드 때의 그 이제 호객 행위가 많이 없었다. 난 이게 꽤 컸어.
음.
아,
예상을 벗어나지 않을 정도의 더위였다.
아, 그리고 개인적으로 햇빛을 가리는 가리는 게 더 나아. 반팔이나 막 나시 이런 거 입을 바에 햇빛을 가리고 가는 게 최대한 낫다.
응.
차라리 얇은 긴팔이 낫다. 흰색 티. 햇빛을 반사한.
나도 첫날 보면은 위에 나시, 나시 안에 입고, 그다음에 위에 망사 재질의 옷을 하나 입었어요.
음,
그래서 더 균일하게 탄 것 같아.
음, 모자 같은 것도 추천. 카이로의 피라미드는 음, 그러니까 뭔가 가까이 가기도 했고 압도할 만큼의 느낌 받았고 이렇게 하니까 되게 사과 사과문 올리는 유튜버 같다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되게 뭔가 이렇게 앞에서 해야 할 것 같다. 좀 더 이렇게 다음엔.
그러니까 내가 너보고 앞으로 가라고 그랬잖아.
다음 화는 룩소르 더 멋있는 게 많답니다. Adiós.